I know gold is not enough.
법률 일일구 버닝썬 성폭행편 다들 보셨나요? 버닝썬 사태로 시작해서 정준영씨 황금폰 논란까지 아직도 꺼지지 않는 버닝썬 사태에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악플 없는 연예인이라고 불리었던 영화배우 차태현 씨와 개그계의 아버지라고 불리었던 개그맨 김준호 씨의 내기 골프 논란이 일어났는데요. 두 사람은 이에 모든 방송에서 하차를 선언하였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차태현 씨와 김준호 씨는 태국에서 내기 골프를 쳤고 약 두 시간 만에 각각 이백오십만 원, 이백이십오만 원을 땄다는 내용의 카톡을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차태현 씨는 해외에서 골프를 친 것도 아니고 돈도 바로 돌려줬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법률 일일구는 우리 법원은 어떤 것을 도박으로 보는지, 그리고 수백만 원대 내기 골프를 친 것을 도박죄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려 합니다. 우리 형법에서는 도박을 한 사람을 처벌하고 있는데요. 일시오락의 정도에 불과하다면 처벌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원은 도박죄로 처벌하지 않는 일시오락의 기준에 대하여 도박한 시간과 장소, 도박자의 사회적 지위와 재산의 정도, 도박에 이르게 된 경위와 같은 모든 사정을 참작하여 구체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어떤 기준인지 애매하시죠? 천구백팔십팔 년 각자 천 원에서 칠천 원의 판돈을 내놓고 점 백 원짜리 고스톱을 친 사건에서 대법원은 이를 일시오락의 정도에 불과하다고 보았고, 이천칠 년 부산의 공영주차장 관리사무실에서 지인들과 함께 한 판에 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를 걸고 약 삼십여 회 훌라라는 도박을 한 사안에서도 이를 일시오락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천구백팔십오 년 생선의 삼 인분과 소주 두 병 음식값을 마련하기 위하여 한 내기에서도 연령, 재산 정도, 친분관계, 돈의 액수를 종합해 검토해 보았을 때 단순한 오락에 불과하다고 보았습니다. 반면 천구백팔십이 년 세 달 동안 한 판에 이만 원에서 십만 원씩 판돈을 걸고 도리짓고땡을 한 경우에는 도박죄에는 해당하지만 상습 도박죄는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보았고, 이천오 년 각자 핸디캡을 정하고 한 타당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의 상금을 걸고 약 삼십여 회에 걸쳐서 합계 최고 팔억 원 상당의 내기 골프를 한 사안은 도박죄로 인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대놓고 내기 골프를 도박죄로 인정한 만큼 차태현 씨와 김준호 씨는 도박죄가 성립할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도박으로 딴 돈을 바로 다 같이 쓰지 않고 딴 사람이 차지하였다 하더라도 그것이 승패 결정에 흥미를 북돋우기 위한 것이고 근로의식을 침해하지 않을 정도라면 일시 오락에 불과한 것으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친구 네 명이 일 인당 백 원씩 걸고 매회 백 원을 술값으로 적립하고 나머지 이백 원은 승자가 취득하는 방식으로 두 시간 동안 약 이십여 차례 미나토를 친 행위를 무죄로 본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차태현 씨의 주장대로 내기 골프에 이른바 판돈을 그 자리에서 바로 돌려줬고 골프의 흥미를 위하여 단순히 돈을 걸었던 것이 맞다면 도박죄가 성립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원이 말이죠. 정리를 하자면 언론의 보도와 같이 차태현 씨와 김준호 씨가 수백만 원의 돈을 걸고 골프를 친 행위는 도박으로 볼 여지도 있지만 차태현 씨의 주장처럼 돈을 바로 돌려주며 재미로 즐겼다면 도박죄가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원이 말이죠. 그나저나 이 버닝썬은 언제까지 타는 걸까요? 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친절한 이웃 법튜브가 빠르고 정확한 답변을 남겨드립니다. 지금까지 법률 일일구 법코디 초리였습니다.